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 이제 제백칠 회 전산회계 이 급 기출문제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백데이터 내려받으셨나요? 할 줄 아는 분들은 알아서 하시면 되겠지만 혹시 안 해보신 분, 처음에, 처음 하시는 분은 자, 이제 순서를 천천히 따라 하세요. 그럼 이제 한국세무사회 자격증 홈페이지나 아니면 저희 카페에서 요 백데이터를 내려받으면 압축 파일이죠. 근데 여기에서 바로 더블 클릭하지 마시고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압축을 푸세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압축을 푸세요. 압축을 풀면 이렇게 폴더가 생성됩니다. 폴더에서 더블 클릭 들어갑니다. 더블 클릭 들어가면은 이렇게 폴더가 열리고, 어, 전산회계 이 급 다시 더블 클릭 들어가면은 여기에 보면은 수업용 백데이터가 있고 답안 문제지와 답안지가 있어요. 자, 백데이터로 들어갑니다. 여기에서 요 피디에프 파일 있죠. 설치 안내 이걸 엽니다. 일단 열어 놓으세요. 열어 놓으시면 실제 시험 볼 때는 우리 수험번호, 진짜 수험번호를 하는 거고, 우리 연습용에서는 여기 연습용 수험번호가 있어요. 여기 이이일일일일일이 요거 있죠. 요거 좀 이따 일단 닫아놓고, 그 다음 여기 이 교시라고 돼 있는 폴더 있죠. 잘 안 보이지만 어쨌든 이 교시라고 돼 있는 폴더 더블 클릭 들어가면은 이렇게 tax라는 파일이 생겨요. 코딱지만 하죠. 크게 키우면 이렇게 생겼는데 작게 보면 비지도 않아. 이렇게 비지도 않아요. 어떻게 하니? 이렇게 돼 있지. 비지도 않아. 더블 클릭 설치하는 겁니다. 기출문제 백데이터를 설치하는 거고, 여기, 여기에다가 당연히 실제 시험 볼 때는 우리 수험표에 있는 거 쓰는 거고, 연습용일 때는 조금 아까 열었던 피디에프 파일 있죠. 이, 이, 일, 이, 일이 다섯 개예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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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걸 그대로 입력합니다. 이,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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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까지 치고, 그 다음 이름, 본인 이름 칩니다. 저는 김대차예요. 치고 설치 누릅니다. 설치. 할 줄 아는 분들은 혼자 가시면 돼요. 한 번만 제대로 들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이 삼공삼공 요 감독관 번호는 실제 시험 볼 때는 시험 시간 열두 시 반이죠. 열두 시 반 땡 되면 알려주거든요. 한 삼 초 전에 알려줄 수도 있고, 어쨌든 요 A형 B형은 문제지 받으면 맨 앞에, 이거 삼공삼공 일 닫을게요. 문제지 맨 앞에 보면, 문제지 맨 앞에 가려면 아직 멀었는데 잠깐 이제 문제 맨 앞에 보면은 어디 갔니? 왜 안 나올까요? 나와야 되는데 문제지 안 나오나? 아, 이, 이런 이론부터 나오네. 표지가 안 나오네. 표지에 보면 A형, B형 크게 써 있어요. 어쨌든 표지에 보면은 안 보일 수 없도록 크게 써 있으니까 그 A형, B형을 쓰면 됩니다. 자기 혈액형 치는 게 아니에요. A형. 그리고 감독관 번호를 아까 삼공삼공 치고 이제 로그인 엔터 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실제 시험 보는 것처럼 프로그램이 나오죠. 여기 본인 이름하고 수험번호가 뜨고요. 답안 저장이 있죠. 답안 저장. 요 이론 문제 답안 작성, 답안 저장. 요건 이따 끝날 때 답안 저장하는 것까지 알려드릴게요. 이미 다 안다. 그러면 이제 안 들으셔도 한 번쯤은 들으셔야죠. 그죠? 자, 일 번부터 갑니다.
자, 전산회계 이 급 답안지 열어놓고 합니다. 같이 그 틀린 거 있나 이런 것도 확인하고, 물론 이거 확정 답안이라 <laughs> 틀린 게 아니라 이제 풀어가는 방법, 답은 어차피 이미 다 나와 있잖아요. 가답안 때나 확-, 확정 답안 때나 알고 있으니까, 자, 풀어가는 방식 뭐 특별한 게 있는지, 아니면 특별한 거 아닌데 모르고 있는지, 아니면 특별한 거라도 내가 알고 있는지 이런 걸 점검해 보자고요. 일단 회사 이름이 태영상사고 사무기기를 판매하는 개인 기업이고 이십삼 년 회계연도고요. 기본 전제, 이것도 한 번도 안 봤으면 한 번쯤은 정독하셔야 돼요. 문제에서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을 적용하도록 요구한다, 이런 말이 없으면 우리는 일반기업 회계 기준입니다. 전산세무회계는 일반기업 회계 기준이 원칙. 단 한국채택 국제기준을 적용하라면 이거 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 시험 회계 이 급 급수에서는 그런 게 있을 리가 없지요. 참고만 하세요. 자, 그 다음 문제풀이와 답안 작성은 제시된 순서대로, 즉 문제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있거든요. 그냥 순서대로 가란 얘기예요. 갑자기 난 칠 번부터 할래 이러지 마시고, 자, 계속 갑니다. 첫 번째 문제, 사업자 등록증이고요. 회사 등록 메뉴에 입력된 내용 검토해서 누락된 건 추가 입력, 잘못된 건 정정하래요. 그리고 주소 입력할 때 우편번호는 입력하지 않아도 무방함이죠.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입력하지 않아도 무방하니까 입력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잖아요. 근데 간혹 가다가 간혹 가다가 입력하지 말 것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입력하지 말했는데 입력하면 어떻게 돼요? 틀리는 거지. 문제에서 요구한 대로 안 하니까 틀리는 거죠. 근데 지금은 무방함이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자, 일 번 사업자 등록증이 보이죠. 그리고 여기 사업자 번호, 어, 상호와 성명 나오고 개업연월일 나오고 업태 종목 나오죠, 여기. 그리고 맨 밑에 보면 세무서까지 나오, 세무서까지 나옵니다. 자, 문제로 가지요. 문제는 이겁니다. 여기 회사 등록 메뉴죠. 회사 등록 클릭, 더블 클릭 아니고 클릭. 그 다음에 태영상사 여기 빨간색 떠 있죠. 뭔가 틀렸다는 얘기야. 그 문제지에 있는 거, 문제지에 있는 요 사업자 번호 확인해 가지고 고치란 얘기죠. 여기 자, 고치면 되죠. 일공칠 삼육 이오칠팔오. 그러면은 여기 간이과세, 어, 간이과세가 아니라 일반과세잖아요. 일반과세, 저기 문제 안에 써있죠. 여기 일반과세자라고 여기 여기 써있으니까 일반과세로 바꿔야 되겠네. 일 번, 일 번 이건 필요 없고요. 요거, 요거랑 요거 사업자 번호만 고치면 돼요. 벌써 두 개 고쳤네. 그 다음 대표자면 김샹슈 맞고, 주민번호는 문제 있으면 쓰는데 지금 생년월일만 나오지 주민번호가 있는 건 아니니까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건너뛰고, 주소 서울 서초구 명달로 백오 맞고요. 자택은 어차피 없어요. 문제에 써 있는 건 사업장이죠. 사업장이라는 거 회사, 회사. 주민번호 있지 뒷번호가 없으니까 이건 무시하시고요. 요거. 그 다음에 업태 종목입니다. 어디 갔니? 업태가 제조.
틀린디? 그럼 바로 고쳐요. 지우는 게 아니죠. 그냥 냅다 고치는 거죠. 그냥 냅다 고치면 됩니다. 냅다 어떻게? 도소매로. 그다음 종목은 사무기기 맞네요. 그럼 두 개 고쳤나? 아, 세 개 고쳤구나. 사업자 번호랑 과세유형이랑 어, 어이구 이거요. 업태 종목 중에 업태 고쳤죠. 그 다음 개업연월을 확인해야 됩니다. 여기 개업연월을 이공일오 공일공이 맞죠? 그리고 서초 세무서, 관할 세무서가 서초죠? 맞네, 됐네. 보통 세 개입니다. 아, 이런 적도 있어요. 만약에 이것도 고쳐야 돼. 이게 만약 강남이야. 그럼 에프 이 번 눌러서 강남, 강남 세무서로 만약에 바꿨어요. 그럼 네 개 고쳤잖아요. 근데 시험 어떻게 될게요? 세 개만 고쳐도 다 맞는 걸로 할게. 이렇게 됐어요. 우리 시험은 워낙 관대하기 때문에 이게 육, 이게 육 점짜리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보통 세 개가 틀린 게 나와요. 세 개를 고치거나 입력해야 돼. 근데 네 개가 나오니까 <laughs> 네 개 나오니까 세 개만 고쳐도 맞다고 해줄게. 이렇게 나온 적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통과. 거저먹기죠? 거저먹기입니다. 세 개 됐고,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것도 거의 정해져 있습니다. 전기분 재무상태표가 나오거나 또는 손익계산서가 나오거나 둘 중에 하나죠. 둘 중에 하나고요. 결론은 검토해서 오류 잘못된 건 정정하고 누락되면 추가 입력해라. 문제는 뻔한 겁니다. 자, 이제 여기서 현금부터 확인해 가지고 이제 그 프로그램하고 확인해서 틀리면 고쳐주고 없으면 입력하면 되죠. 그 주의할 점, 금액란이 오른쪽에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왼쪽에 있는 것들은 왼쪽에 있는 숫자들을 보시고 오른쪽 건 볼 필요 없는 거죠. 즉 오백사십에서 십만 원 뺀 게 이, 이 오른쪽 금액이잖아요. 이건 프로그램이 알아서 해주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왼쪽 것만 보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왼쪽 것만 보면 되고 오른쪽 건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도, 여기도 왼쪽 거 보고 오른쪽 거 필요 없고 왼쪽 거 보고 오른쪽 거 필요 없습니다. 여기는 뭐 다 오른쪽이니까 상관없죠. 자, 메뉴가 무엇이라고 하라고라? 전기분 재무상태표. 자, 회사 등록 이에스씨 닫고, 자, 전체 메뉴로 와서 전기분 재무제표 밑에 있어요. 재무상태표가 나오거나 손익계산서 나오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재무상태표 클릭하시고 현금 확인해 봐야죠. 근데 이게 배는 게 없죠, 그죠? 자, 문제지하고 시험, 시험 볼 때는 종이로 놓고 프로그램 보는 거니까 화면 보고 여러분 종이, 문제지 종이로 돼 있으니까 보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금 종이에 이게 있다. 그럼 저는 지금, 어, 모니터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보고 한다면, 자, 일 번 현금 똑같잖아요. 그럼 여러분 시험 볼 때 하는 방법은 현금 눈으로 확인했어. 그럼 눈으로 보고 맞으니까 아, 그냥 통과 이래도 되는데 나중에 이럴 수가 있어요. 신나게 여기 현금부터 여기까지 왔어. 왔는데 만약에 여기, 여기 차액이 생겨. 여기 차액이 있어. 그럼 잘못됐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제일 확실한 건 예를 들어서 현금을 확인했다. 그러면 현금 확인한 걸 지워. 확인했으면, 자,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여러분 특성대로 하면 돼요. 만약에 나 확인했으니까 에이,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어. 확실히 지워버려. 문제지, 어차피 문제지는 내가 갖고 오는 거니까 지워버려도 돼요. 아니면 맞았다. 오엑스 할 때 오.
아니면 체크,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지워버리든 오엑스 할 때 오를 하든 체크하든 끝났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지? 두 번째가 당좌예금, 보통 당좌예금인데 삼백 이거 맞잖아. 이것도 그냥 지우든지 오엑스 하든지 체크하든지 셋 중에 여러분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보통예금도 얼마 있냐? 보통예금도 이상 없죠? 그럼 이것도 역시 지우거나, 어차피 여러분 종이 문제지 보고 하는 거니까 지우거나 오엑스 하거나 체크하거나 셋 중에 하나. 세 개 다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외상매출금 보니까 외상매출금 왼쪽 것만 보랬죠. 오사공공 맞고, 어? 충당금이 없어. 그죠? 그럼 요럴 때, 요럴 때 아까 여기서 이제 지운 사람들은 요, 요 부분은 이제 입력해야 되잖아요. 그럼 입력했다는 걸 요런 식으로, 이건 다 지, 이건 지워졌지만 요건 입력해야죠. 요렇게 하거나 오엑스로 표시한 사람은 나머지는 오잖아요. 그럼 이건 X 표시하거나 아니면 체크, 요것만 이제 입력해야 되니까 여기다 체크하거나, 어쨌든 편한 대로 하세요. 편한 대로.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눈으로만 보면은 나중에 가서 만약에 끝까지 가서 안 맞았잖아요. 틀렸잖아요. 그럼 처음부터 다시 봐야 돼. 그럼 본 거 또 보고 본 거 또 보고 해야 돼. 이게 확실한 건 지워버리거나 오엑스 표시하는 게 제일 확실합니다. 그래서 외상매출금은 있는데 충당금이 없잖아요. 이때 그럼 밑에 빈자리, 밑에 빈자리에다가 대손충당금을 적어야 되는데 여기서 센스, 즉 공부를 잘한 사람, 우리 강의를 잘 들은 사람들은 백팔, 외상매출금 백팔 플러스 백구 플러스 일이니까 외상매출금 플러스 일 번 백구 이렇게 치는 거고, 어, 제 강의를 안 들은 사람들은 대손 치고 엔터 치고 엔터 치는 거지. 백구 찍을 동안에 대손 치고 엔터 치고 엔터 치는 거죠. 물론 그래봤자 일, 이 초 차이 나지만 이게 쌓이고 쌓여서 나중에 연봉 일, 이천만 원 차이 납니다. 진짜예요. 뻥 아니에요. 자, 요 금액이 십만 원입니다. 그 다음 다시 받으러옴으로 올라와서 구백 맞고 충당금 오만 원 맞고, 저는 지금 펜으로 안 지웠어요. 여러분 지워야 돼. 문제지 보고 이렇게 이렇게 지워야 돼요. 근데 저는 지금 이거 여기다 손대는 순간 프로그램이 없어지잖아요. <laughs> 여러분은 종인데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그, 그만하는 게 이제 알려드렸은 게, 그 다음 미수금 사오공공 맞고, 상품 천이백 맞고, 차량 왼쪽 거 이천이백 맞고, 감누 천이백 맞고, 비품 칠백 맞고, 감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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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누 여기 이백사십인데 그럼 요건 표시해야지. 요렇게 요렇게 얘하고 얘는 새로 입력했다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야 되겠죠. 아니면 오엑스 하든지 이사공공, 이사공공으로 냅다 고칩니다. 그리고 맨 밑에 임차보증금 천만 원 됐죠? 그럼 차변은 끝났어. 차변 합계가 칠팔팔오공이죠. 여기도 칠팔팔오공이잖아요. 맞는 게요. 그 다음에 이제 대변 봐야지. 자, 문제지 보고 못하니까 저는 문제지 이제 딴 데다 띄워놓은 걸로 할게요. 자, 문제지 보고 저 오른쪽에 또 띄워놨어요. 저 종이로, 종이가 없어요. 저는 모니터 띄워놓고 일단 어? 외상매입금 왜 이래? 팔백 틀렸네. 그럼 여러분은 이것도 틀렸으니까 이렇게 아니면 오엑스 하든지 이렇게 입력해야죠. 팔백으로 고칩니다. 냅다 고치면 되죠.
그리고 차액이 사라졌어요. 방금까지 있었거든요. 여기 천백일 때. 방금까지 차액이 있었는데 이걸 팔백으로 쓰니까 사라졌어. 사실은 끝난 거지. 벌써 몇 개 고쳤어요? 세 개 고쳤잖아요. 대손충당금, 감가누계, 외상매입금에서 세 개 고쳤잖아요. 그럼 보통 세 개 고치면 끝나. 그 다음 지급어음 육오공공, 삼칠공공, 칠공공, 천만원, 사구구오공 맞죠? 이상 없어요. 끝. 됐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보니까 이거 세 개죠. 보통 시험에는 세 개 나옵니다. 네 개, 다섯 개 나올 때도 네 개 나올 때는 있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개만 하면 맞는 걸로 할게요. 이렇게 됐어요. 보통 세 개 나옵니다. 세 개 나오고 육 점입니다. 어려운 거 있습니까? 없죠. 그리고 만약에 여기는 없지만 만약에 전기분 손익계산서가 나왔다. 그럼 손익계산서 나오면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여기 매출원가죠. 매출원가 안에 요 기말재고 요거 있잖아요. 요거 클릭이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근데 이 금액이 만약에 금액이 틀려. 고쳐야 돼. 그럼 어떻게 해? 그렇죠. 대답할 수 있어야 돼. 대답한 사람은 그렇죠. 어, 맞는데 대답 못한 사람 어, 카페 가서 강의 들으세요 빨리. 그럼 전기분 재무상태표에 여기 상품이 있잖아요. 요 금액을 만약에 천만 원으로 고치면, 그럼 여기 차익이 생겼죠. 천만 원 고치면 손익계산서에 가면은 여기 변경된 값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래 놓고 매출원가 클릭해 보면 기말재고가 천으로 바뀌었죠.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바꾸려면 전기분 재무상태표로 가서 바꿔야 된다는 점. 다시 재무상태표에 가서 상품을 천이백으로 만약에 바꿔준다면 손익계산서에 다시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죠. 자, 이것까지 보여드린 거예요. 그럼 만약에 손익계산서가 나오더라도 이게 가장 중요한 거 설명드린 겁니다. 그죠? 어, 골고루 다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 됐고요. 이제 다음 문제 이거 일로 빼놓을까? 자, 다음 문제는 뭐다냐 뭐다냐. 자, 뭐지요? 자, 여기까지 하고 유튜브는 또 기름은 또 나가잖아요. 아, 벌써 나갔나? 아, 나가기 전에 얘기할 걸 그랬나? 아, 여기까지 하고 좀 잘라서 할게요. 부분 부분 잘라서 할게요. 자, 그 다음 삼 번, 삼 번에 문제가 두 개예요. 이거 큰 문제 삼 번까지 하고 일단 잘랐다가 파트별로 잘라서 할게요. 여기 일, 이, 삼 번은 기초정보관리. 완전 쌩쌩쌩 기초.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문제 드세요 라고 주는 문제. 즉 육 점씩 십팔 점을 주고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줘도 못 먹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자, 그 중에 일 번이 기초정보관리 중에 거래처 등록입니다. 금융기관을 등록하래요. 다른 건 필요 없대. 그래 거래처 코드 번호 있고 신한은행이고 뭐 쭉 있습니다. 이건 뭐 그냥 거저먹기라니까요. 거래처 등록이 어, 어디 갔지? 여기, 여기 있지 참. 거래처 등록 있고요. 저 문제지 또 펴놔야지 저는. 거래처 등록에 중요한 건 일반 거래처가 있고 금융기관이 있고 신용카드가 있잖아요. 근데 친절하게 금융기관이라고 써있지. 구팔공공오. 만약 금융기관이 옛날에는 이런 말이 안 써있어요. 이런 말이 왜 써있어? 은행만 딱 봐도 여러분이 알아서 해야지. 근데 어떤 분은 여기다 하는 거야. 여기다 대고 구팔공공, 구팔공공오 치니까 안 된대. 왜 안 되지? 어, 왜 안 돼? 막 이러고 있어 진짜. 그런 사람 많아요. 근데 지금 문제에 써있어. 아예. 아예 써있어. 신한은행.
얼마나 좋아요. 그 다음 보통예금이죠. 마지막에 유형이 보통예금 나옵니다. 그럼 일 번. 그리고 계좌번호가 있지요. 일일공. 그리고 빼기 표시 한다 안 한다? 한다. 미리 돼 있는 거 없으면, 그래서 사업자 번호나 주민번호 같은 거 아니면 문제 나온 대로 그대로 치세요. 그 다음 공팔일. 물론 빼기 표시 안 해도 누가 때리진 않아. 그리고 저 틀렸다고 하진 않지만 그래도 하세요. 공팔일 빼기, 그리고 팔삼사공공구. 그리고 개설은행 같은 거 따로 있나? 없죠. 개설일은 있죠. 개설일 이공이삼 공일공일. 그리고 나머지는 얘기가 아무것도 없은 게 그대로 넘어가. 어, 사업용 계좌? 사업용 계좌 여로 돼 있네. 사업용 계좌 어디니? 사업용 계좌가 어디 있을까요? 이거 나온 적이 없는데 여기 있네. 팔 번에 있네. 나온 적이 없슈. 나온 적이 없는데 요즘 이게 새롭게 조금씩 조금씩 이런 게 나와요. 여로 바꿔줘야 돼. 나머지는 손댈 필요 없고요. 나머지는 없은 게 이대로 넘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신용카드 있으면 신용카드에 적으면 되겠죠. 주의할 점은 매입카드냐 매출카드냐에 따라 사업자 번호를 적을 때가 있고 가맹점 번호를 적을 때가 있어요. 매, 매입카드는 사업, 여기 매입카드는 여기 카드 번호, 그리고 매출카드는 가맹점 번호, 이런 게 있다는 점 넘어갑니다. 자, 끝. 여기 그냥 거저먹기 거저먹기. 그 다음에 다른 건 없고, 자, 그 다음에 요거 거래처별 초기 이월. 거래처별 초기 이월은 채권 채무, 즉 받을어음, 지급어음, 외상매출금, 외상매입금, 대여금, 차입금 이런 채권 채무를 전년도에서 이번 연도로 넘겨주는 이월 작업하는 거예요. 전, 초기 이월, 기초, 전년도에서 이번 연도로 넘기는 거. 어쨌든 내용은 똑같아요. 오류가 있으면 정정해주고 누락된 건 추가 입력해주래. 그럼 받을어음하고 지급어음을 확인하면 되죠 뭐. 그래서 메뉴 이름은 아래쪽에 있습니다. 거래처별 초기 이월 있고요. 그 다음 받을어음 여기 있잖아요. 근데 눈에 뵈는 게 없어. 안 비어 갑자기. 받을어음이 안 보여. 예를 들어서 그렇다면 밑에 빈자리에다가 어, 받을어음이라고 안 쳐지네. 그럼 이럴 때는 코드번호 일일공. 물론 코드번호 모른다. 그럼 에프 이 번 눌러서 받, 받을어음 이렇게 치면 받을어, 받을어음 이렇게 치면은 위로 올라갑니다. 근데 몇 개 되지도 않는데 이게 안 보일 리가 없지만 긴장하면 안 보일 때도 있어. 그럼 밑에 빈자리에다가 에프 이 번 눌러서 치면 되긴 돼요. 그럼 받을어음 간 다음에 오른쪽 딱 가보니까 기후상사가 삼오공공. 어, 이건 맞아. 근데 문제는 두 번째 게 없잖아요. 문제는 있는데 여기는 없어. 그럼 요거를 입력해야죠. 그죠? 요거를 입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항상 그냥 치면 안 나와요. 그죠? 그냥 하우스 이렇게 치면 안 나옵니다. 그러면 이 거래처별 초기월에서는 무조건 항상 에프 이 번, 에프 이 번을 눌러야 됩니다. 에프 이 번. 그래서 어, 하우스, 하우스컴 그래놓고 금액은 오오공공. 됐죠? 그래서 밑에 차액이 안 나오도록. 또 하나 지급어음 밑에 있죠. 역시 오른쪽 보니까 모두 비씨 사백, 이? 이백오십인데 틀려. 그러면 틀린 거 이런 거 이런 것들을 체크하면 되죠. 체크해놓고 사백으로 고칩니다.
그리고 하나로는 이백오십. 어, 이것도 틀려. 그럼 이것도 틀려. 그럼 이것도 틀렸네. 이렇게 체크하면 되죠. 체크, 체크, 체크 또는 엑스엑스엑스 여러분 편한 대로 표시하면 됩니다. 요거를 어, 이백오십으로 바꿔주고 밑에 차액이 있었는데 이백오십 바꿔주면 차액이 사라져요. 그럼 맞는 거죠. 끝. 이래가지고 문제 일, 이, 삼 번까지가 전부 다 기초정보관리입니다. 그냥 드세요. 어, 칠십 점 중에 십팔 점을 먼저 드릴게요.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틀렸다. 그러면 강의를 아예 안 들은 거니까 중요한 건요. 실기 입력을 하더라도 입력 하나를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지 그냥 막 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입력만 되면 되지 뭐. 아니에요. 나중에 실무에 나가면 하나라도 제대로 하는 거와 그냥 하는 건 천지차입니다. 연봉 일, 이천만 원 차이나 진짜로. 그러니까 나중에 실무 나가서 욕먹지 말고 하나라도 제대로 카페 와서 배우세요. 아셨죠? 자, 일단 기초정보관리까지만 하고 일단 쉬었다가 잠깐 쉬었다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제발, 예, 뭐 잠깐 쉬라니까 뭐 진짜 칠박 팔일 멀리 갔다 오고 막 이러지 마시고 잠깐 잠깐 쉬었다 들으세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